사사기 17장 1절에서 6절의 말씀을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에브라임 산지에 미가라 이름하는 사람이 있더니 그의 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께서 은 1100을 잃으셨으므로 저주하시고 내 귀에도 말씀하셨더니 보소서 그 은이 내게 있나이다. 내가 그것을 가졌나이다 하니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 아들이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미가가 은 1100을 그의 어머니에게 도로 주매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가 내 아들을 위하여 한 신상을 새기며 한 신상을 부어 만들기 위해 내 손에서 이 은을 여호와께 거룩히 드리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이 은을 너에게 도로 주니라. 그러니까 그 은을 그의 어머니에게 도로 주었으므로 어머니가 그 은 200을 가져다 은장색에게 주어 한 신상을 새기고 한 신상을 부어 만들었더니 그 신상이 미가의 집에 있더라. 그 사람 미가에게 신당이 있으므로 그가 에봇과 드라빔을 만들고 한 아들을 세워 그의 제사장으로 삼았더라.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오늘은 함께 우리 사사기 17장 말씀을 묵상합니다. 6절까지 읽었지만 오늘 시간이 나신다면 이 17장 끝까지 한번 읽어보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우리가 지난 금요일 날 삼손의 이야기가 끝났어요. 삼손의 이야기를 함께 묵상했습니다. 삼손은 눈이 뽑히고 머리카락이 잘린 그때에 비로소 하나님의 진정한 능력으로 블레셋 사람들을 천안합니다. 그가 살아있을 때 블레셋 사람들을 친 것보다 그가 죽을 때 함께 함몰되었던 블레셋 사람들이 훨씬 더 많았다라고 말씀이 기록하고 있죠. 삼손은 사사기가 마지막으로 소개하고 있는 사사입니다. 사사 이야기가 이제 삼손으로 끝나고 사사기 17장부터는 이스라엘의 영적 그리고 도덕적인 상황을 보여주는 이야기들이 소개되고 있어요. 처음으로 소개되는 사람은 에브라임 산지에 사는 미가라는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그의 어머니가 집에서 은 1100을 잃어버립니다. 그래서 이 어머니가 그 돈 훔쳐간 사람을 저주해요. 이 저주를 듣고 겁을 먹은 미가가 자기 어머니에게 자기가 가져갔던 그 은 1100을 돌려줍니다. 이 은을 가져간 것이 자신의 아들 미가라는 것을 알게 되자 오히려 자신의 저주가 아들 미가에게 오지 않게 될 방법으로 그 은의 일부로 한 신상을 만들어서 미가의 집에 두게 합니다. 미가는 그것을 모셔둔 신당을 위해서 에봇과 드라빔을 만들어 놓기까지 하였습니다. 그리고 한 남자를 미가의 개인 제사장으로 임명합니다.
이것이 6절까지의 내용이죠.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이라는 이스라엘 가운데 영적으로 말도 되지 않는 일들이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여호와 하나님께 드린다고 하면서 은 신상을 만들고 신당을 두며 에봇과 드라빔을 만듭니다. 성경 기자는 그때에 왕이 없었기 때문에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 뒤에 이어지는 이제 7절부터의 이야기는 미가의 집에 고용되었던 이 제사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유다 베들레헴에 머물렀던 레위인 청년이 거류지를 찾아다니다가 에브라임 산지 미가의 집에 오게 됩니다. 미가는 그를 자신의 집에 제사장이 되어줄 것을 요청하고 그와 계약을 합니다. 옷을 몇 벌 주고 그와 계약을 해요. 레위인은 그 계약에 만족해하면서 미가의 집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사실 레위인은 영적인 상황을 설명하는, 어떻게 보면 영적 책임을 지었던, 이스라엘의 영적 책임을 지었던 지파였죠. 그들은 자신들에게 주어진 할당받은 땅이 없지만 이스라엘의 48개의 성읍에 흩어져 살면서 그들의 영적 상황들을 점검하고 가르치는 일을 했던 것이 레위 지파예요. 그들의 제사장이 되어주기도 하고 신앙 교육도 하고 또 그들에게 재판의 문제, 송사의 문제가 있을 때에 재판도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레위 지파였습니다. 그런데 당시에 자기가 하나님으로부터 할당받은 그 지파를 떠나서, 그 성읍을 떠나서 배회하는 레위 지파들이 많았어요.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이 레위인도 자기 성읍을 떠나서 여러 성읍들을 배회하던 중이었습니다. 그래서 배회하다가 하다가 미가의 집까지 가게 된 것이에요. 왜 그들이 배회했는가? 왜 레위 지파가 배회했는가? 크고 좋은 도회 지역의 성읍이 아니라 산골의 성읍, 그곳을 배당받은 레위 지파 사람들은 자기의 성읍이 마음에 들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마음대로 성읍을 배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배회하다가 좋은 조건이 들어오면 오늘 말씀에서처럼 개인의 집으로 들어가서 개인의 제사장이 되어주기도 한 것입니다. 이것이 사사기 17장이 이야기하는 삼손 이후에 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황이었어요. 사랑하는 기쁨의 교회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먼저 이러한 상황 속에서 미가가 자신이 하나님께 복을 받게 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었다는 것이에요. 오늘 말씀을 보면 정말 놀랍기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뭐라고 말하냐면 이 어머니가 은 200을 돌려주면서 이것을 거룩히 하나님께 드려라. 3절에 보면 미가가 은 1100을 그의 어머니에게 도로 주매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가 내 아들을 위하여 한 신상을 새기며 한 신상을 부어 만들기 위해 내 손에서 이 은을 여호와께 거룩히 드리노라.
우상을 만들면서 거룩히 드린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대체 어디서부터 잘못되었는지 모를 이러한 일들을 하면서도 미가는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일을 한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내게 복받을 만한 일을 내가 하고 있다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부모의 돈을 훔치고 저주가 겁이 나서 그 돈을 돌려주고, 그리고 나서 부모는 그 돈을 가져간 아들을 훈계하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그에게 신당을 만들어주고 복을 빌어줍니다. 그러면서 그 부어 만든 우상이 있는 신당을 여호와 하나님께 드린다고 말합니다. 게다가 에봇과 드라빔이라는 우상 숭배의 상징과도 같은 것을 집안에 드리고 떠돌아다니는 레위인을 개인 제사장으로 삼았습니다. 과연 어느 대목이 하나님께서 기뻐할 만한 일입니까? 과연 어느 대목이 거룩한 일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그러나 미가는 이렇게 함으로써 복이 자기에게 오리라 굳게 믿고 있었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복음을 해석하고 자기 마음대로 성경을 해석하면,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을 이해하면 이렇게 되어버리는 것이에요. 영적인 눈이 흐려져 버리면 우리는 죄악을 범하면서도 하나님의 복이 내게 임하리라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소유가 아니라 하나님을 나의 소유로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레위 지파가 그 성읍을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한 개인의 정말 눈에 정말 하루 먹고 살기가 힘들어서 그 눈에 눈이 어두워서 개인의 소속으로 들어가는 것처럼 내가 하나님의 소유가 아니라 하나님을 내 소유로 만들어버리고 내 머릿속에 가둬두는 것입니다. 내 주머니 속에 하나님을 넣는 것이, 요술램프의 요정처럼 문지방에 붙이는 부적처럼 내 방식대로 믿고 내 방식대로 따르며 내 방식대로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실 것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아니에요. 그것은 나죠. 내 머리대로, 내 뜻대로, 내 머리가 만들어낸 하나님이라는 우상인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고난은 말 그대로 저주가 되고 이 땅의 부귀영화는 최고의 축복이 됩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그냥 축복이 되는 것이에요. 내가 느끼기에 좋은 것, 실존적인 것이 나의 복이 되고 그것을 주지 않는 하나님은 하나님이 아니라고 말하기를 주저하지 않게 됩니다. 사실 오늘 말씀에서 이 미가의 가정에 대한 이야기는 이스라엘의 전형적인 가정의 이야기였어요. 모두 다가 썩어버린 것입니다. 그들의 일상이 타락해버린 것이에요. 그리고 말씀은 그 타락이 다름 아닌 레위 지파의 타락에서부터 시작되었다라고 암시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어디서부터 썩었는가? 레위 지파부터 썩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의 타락은 세상이 타락하는 것보다 더욱더 끔찍한 악취를 풍깁니다. 세상이 망가지는 것보다 더욱 심하게 망가지는 것이 교회예요. 오늘 말씀이 우리 현실을 보여줍니다. 개인적으로 이 목회자의 현실을 보여주는 것 같아서 너무나도 마음이 아파요. 상황이 유리할 때는 목회자를 두고 우리가 레위 지파다, 택함받은 지파다. 상황이 어려워지자 그런 말은 쑥 들어가고 정말 더욱더 타락해져가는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교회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목회자들 현실을 보면서 정말 우리가 어디에다가 마음을 두고 회복해 나아갈 것인가. 다만 엎드려 주의 은혜를 구해야겠다라는 마음이 이 말씀을 보면서 저에게 개인적으로 오는 그런 마음이었습니다. 이 말씀을 가슴에 새기면서 우리의 무너진 신앙을 바로 세우시는 주님의 은혜를 기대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오늘 말씀은 이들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다라고 말합니다. 근데 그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원래 이스라엘은 왕이 없죠. 하나님께서 그들의 왕이셨기 때문입니다. 이 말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그곳 가운데 계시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이들이 하나님의 왕 되심을 인정하지 않자 이들 스스로가 왕이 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왕 된 거예요. 요즘 세상이 그렇잖아요. 내가 보기에 옳은 것, 성별도 마음대로 바꾸고 내가 보기에 원한 것, 내가 보기에 좋은 것은 그냥 진리예요, 진리. 내가 왕이 돼서 모든 것을 주장하는 세상. 질서 없이 혼돈만이 가득한 세상. 내가 옳다 말하면 그냥 그것이 옳다라고 여겨지는 세상. 그 세상이 이스라엘의 현실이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왕을 세울 준비를 하십니다. 이 뒤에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사사의 시대가 지나가고 하나님의 왕권을 대신할 만한 그래서 왕을 하나님께서 세워주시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 땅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우리 마음 가운데 왕으로 모셔드리기 바랍니다. 내가 주장하는 나의 삶이 아닌 왕 되신 그분께 나의 삶을 드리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하시기 바랍니다. 그때 우리는 가장 우리다운 인생을 살게 됩니다. 가장 독특하고도 가장 존귀한 인생을 살게 됩니다. 하나님을 떠나면 우리가 왕이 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안에 머물러 있을 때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름을 받는 것입니다. 바로 그때 우리는 가장 나다운 인생을 살게 돼요. 하나님을 떠나서가 아니라 하나님 안에 있을 때 가장 나다운 인생, 인생다운 인생을 살게 되고 가장 독특하지만 창의적이지만 가장 귀한 인생을 살게 됩니다.
하나님의 인생, 하나님 안의 인생을 꿈꾸십시오. 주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불러주셨습니다. 우리가 어제 묵상한 것처럼 이 일을 이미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이가, 시작하신 이가 우리 안에 계십니다. 그 예수님을 주님께 정말 온전히 주님을 믿고 의지하는 오늘 하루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온전히 주님만을 바라봅니다. 어디서부터 잘못됐는지 알 수 없는 이 세대 가운데 주님의 은혜를 바라봅니다. 주여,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사는 동안 우리 가운데 은혜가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